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성경을 읽기 전에 먼저 짧은 설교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성경 본문은 시편 31편입니다. 시편 31편은 다윗이 사울 왕의 추격으로 인해 고통받던 상황을 배경으로 합니다. 주변의 모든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은 외로움과 언제 붙잡혀서 죽을지 알 수 없는 절망과 두려움, 몸과 마음이 모두 쇠약해진 연약함 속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직 주님만을 의지한다고 고백하는 시죠. 자신이 처한 모든 어려움들은 눈에 보이고 온몸으로 느껴지는 두려움인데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확실하게 고백합니다. 이 시편 31편의 다윗의 고백이 이 땅의 모든 나그네들의 고백이 바로 당신의 고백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외로움과 절망과 고난 속에 있는 모든 이들의 고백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외로움 속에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 절망 속에서 부활의 희망을 주시는 예수님, 고난 속에서 기뻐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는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이 시편 31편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시편 31편 1절부터 24절의 말씀을 함께 읽을 때 우리의 목소리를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주실 줄 믿습니다. 시편 31편 1절부터 24절 말씀. 주님, 내가 주님께 피하오니 내가 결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의 구원의 능력으로 나를 건져 주십시오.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고 속히 건지시어 내가 피하여 숨을 수 있는 바위, 나를 구원하실 견고한 요새가 되어 주십시오. 주님은 진정 나의 바위, 나의 요새이시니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나를 인도해 주시고 이끌어 주십시오. 그들이 몰래 쳐놓은 그물에서 나를 건져내어 주십시오. 주님은 나의 피난처입니다. 주님의 손에 나의 생명을 맡깁니다. 진리의 하나님이신 주님, 나를 속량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썩어 없어질 우상을 믿고 사는 사람들을 주님께서는 미워하시니 나는 오직 주님만 의지합니다.
주님의 한결같은 그 사랑을 생각할 때마다 나는 기쁘고 즐겁습니다. 주님은 나의 고난을 돌아보시며 내 영혼의 아픔을 알고 계십니다. 주님은 나를 원수의 손에 넘기지 않으시고 내 발을 평탄한 곳에 세워주셨습니다. 주님, 나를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나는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울다 지쳐 내 눈이 시력조차 잃었습니다. 내 몸과 마음도 활력을 잃고 말았습니다. 나는 슬픔으로 힘이 소진되었습니다. 햇수가 탄식 속에서 흘러갔습니다. 근력은 고통 속에서 말라버렸고 뼈마저 녹아버렸습니다. 나를 대적하는 자들이 한결같이 나를 비난합니다. 이웃 사람들도 나를 혐오하고 친구들마저도 나를 끔찍한 것 보듯 합니다. 거리에서 만나는 이마다 나를 피하여 지나갑니다. 내가 죽은 사람이라도 된 것처럼 나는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잊혀졌으며 깨진 그릇과 같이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를 비난하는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사방에서 협박하는 소리도 들립니다. 나를 대적하는 사람들이 함께 모여 내 생명을 빼앗으려고 음모를 꾸밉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나는 주님만 의지하며 주님이 나의 하나님이라고 말할 것입니다. 내 앞날은 주님의 손에 달렸으니 내 원수에게서, 내 원수와 나를 박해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십시오. 주님의 환한 얼굴로 주님의 종을 비추어 주십시오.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여 주십시오. 내가 주님께 부르짖으니 주님, 내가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오히려 악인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죽음의 세계로 내려가서 잠잠하게 해주십시오. 오만한 자세로 경멸하는 태도로 의로운 사람들을 거슬러서 함부로 말하는 거짓말쟁이들의 입을 막아주십시오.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에게 주시려고 주님께서 마련해 두신 복이 어찌 그리도 큰지요. 주님께서는 주님께로 피하는 사람들에게 복을 베푸십니다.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복을 베푸십니다. 주님은 그들을 주님의 날개 그늘에 숨기시어 거짓말을 지어 헐뜯는 무리에게서 그들을 지켜주시고 그들을 안전한 곳에 감추시어 말다툼하는 자들에게서 건져 주셨습니다.
주님, 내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내가 포위당했을 때에 주님께서 나에게 놀라운 은총을 베푸셨기에 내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내가 포위되었을 그때 나는 놀란 나머지 내가 이제 주님의 눈밖에 났구나 생각하며 좌절도 했지만 주님께서는 내가 주님께 부르짖을 때에는 내 간구를 들어주셨습니다. 주님을 믿는 성도들아, 너희 모두 주님을 사랑하여라. 주님께서 신실한 사람은 지켜주시나 거만한 사람은 가차없이 벌하신다. 주님을 기다리는 사람들아, 힘을 내어라. 용기를 내어라. 아멘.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종려주일을 보내며 다윗의 고백을 우리의 고백으로 올려드립니다. 눈에 보이는 손가락질과 손에 만져지는 어려움, 귀에 들리는 비난과 몸으로 느껴지는 고통과 온 마음으로 찾아오는 외로움 속에서 내 힘으로 해결하려고, 내 능력으로 이겨내려고 발버둥치는 어리석음을 내려놓습니다. 다윗이 고백하였듯 누가 뭐라고 해도 주님만 의지하며 주님만 바라보겠습니다. 주님의 손에 나의 생명을 맡깁니다. 주님의 환한 얼굴을 비춰주시고 한결같은 사랑으로 구원하여 주십시오. 이제 한 주간 고난주간을 보내며 특히 누구보다도 전쟁의 고난 속에 힘들어하는 우크라이나의 사람들 가운데 희망과 평화와 사랑으로 함께하여 주십시오. 우리의 주변에 사랑과 희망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외로움과 고난 속에서 슬피 우는 사람들에게, 아픔 속에서 비명을 지르는 사람들에게 함께하여 주십시오. 이제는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도움이 되시는 성령님의 함께하심이 고난주간을 보내며 다윗의 고백으로 누가 뭐라 해도 어떤 상황 속에서도 오롯이 주님만 의지한다고 주님만 바라보겠다고 고백하는 나그네들과 전쟁의 고통 속에서도 평화를 기다리는 우크라이나의 사람들과 화재 이후에 회복을 위해 싸우는 사람들과 사랑과 소망이 필요한 모든 나그네들에게 지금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